야, 마천대까지 얼마나 높은 거야?
쟤네들 다 저 위에까지.
와, 마천대 높이가 얼만데, 와, 대단하다. 삼성계단이 엄청나다는데 저기까지 올라가셨다고? 동학혁명 최후 항전 유적지가 있네. 대둔산은 도립국립공원이에요. 여기 봐봐. 저 위에 보면 저 꼭대기에 마천대가 있잖아요. 밑으로 내려오면 향적봉이 있고, 향적봉 밑에 동학혁명 최후 항전 유적지 있지? 거기에 하동바위가 있지? 안심사 있지? 아, 언덕이 대단한데?
이거 60도.
아, 또 60대? 이건가 봐. 엄청나다.
응, 어마어마해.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왕복 1시간 30분 정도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멋있다.
그러면 즐겁고 안전한 산행을 하신 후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대둔산 정말 멋있는 산이네. 아, 아까 향적봉 못 올라가서 섭섭했는데 또 여기 오니까 또, 아, 너무 멋있네. 오빠, 오, 야, 정말 신비스럽고 예쁘다. 아, 같이 가, 오빠 같이 가. 와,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 아, 멋있구만. 야, 멋있다.
저기, 그러지.
야,
저희가 세 번째 맞는 거래잖아.
정말 너무 아름답다. 예.
그치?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까지는 가지 말래잖아.
아니, 저기 갈 거야. 저 꼭대기를 가지 말라는 거지.
어디?
저 위에 봉을 올라가지 말라는 거고. 아, 너무 멋있다. 아,
저기가
오빠 무서운 것 같은데.
가까운데?
응. 대둔산 금강 구름다리. 너무 아름다운데?
와, 야, 정말 아름답구만. 와, 대둔산 금강 출렁다리.
이 상태에서
와, 야, 너무 정말 멋있네. 와. 근데 이게 강풍에도 지나갈 수 있을까요?
끄떡 없어요.
끄떡 없을까요? 이게 쇠라도 부러질 것 같아. 아, 너무 무서운데?
이거 안
가지 말라는 거지. 아, 정말 너무 아름답구만.
시간이 안
다 찍으셨으면
네.
아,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저기는 저기 있어.
예쁘다. 너무 예뻐요. 대둔산 구름다리 너무 예뻐. 아쉽네. 저 위에 올라갔어야 되는데.
그러게요.
네.
근데 시간이 일본은 시간이 빠듯해요.
그러니까요.
너무 죄송하지만.
네네.
예.
아니에요. 괜찮아요. 눈이 있어서 미끄러워서. 네.
여기까지 원래도 금방 오는데 오늘 걸어 여기까지 오는데도 시간 많이 걸렸어요.
하늘도 너무 예쁘고 예쁘다. 대둔산 정말 예쁘다.
험지예요, 여기.
그러게요.
네, 어떤 분들은 다시는 안 온다 그러면서.
그래요?
네, 그 정도로 험지예요.
이제 등산하는 사람들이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네, 맞아요. 힘들어서.
이걸 참 잘 해놨다.
멋있어.
예쁘다.
나중에 한번 선생님 같이 도전해보세요. 저 다리요.
네.
진짜 무섭거든요.
Let's go.
왜 가? 좀 더 있어야지.
이제 가는 시간.
대둔산 금강출렁다리 정말 무척 아름답다. 저 하늘에 해가 살짝 넘어가는 게 너무 예쁘다. 조금 빨리 왔어야 되는데, 그쵸? 정말 예쁘다. 대둔산 금강출렁다리 예쁩니까?
谢谢.
<laughs> 벌써 섹시하십니까? 대둔산의 잉커송 같은데?
황산의 잉커송이나 대둔산의
<laughs> 대둔산의 잉커송.
같은 거야.
정말 대둔산의 잉커송 같으네.
저 곰들 보려고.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근데 대둔산에 코알라가 있는 거야? 얘네 코알라잖아. 반달곰은 괜찮아. 그리고 원숭이도 있고. <laughs>
다 같이 한 잔 마시러 갑시다.
동서양의 화합이야, 얘네들도.
하나도 안
네.
그리고
응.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 최초가 75년, 그리고 2021년 7월에 다시 재현되었나 봅니다. 아름다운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 잘 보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谢谢. 내 얼굴 안 나오고 찍어라.
<laughs> 내 맘입니다. 아, 아쉽다. 여기도. 천천히 와서 더 많이 구경하고 자 즐기고 가면 훨씬 좋았을 텐데. 먼저 가십시오. 저는 여기 묻히겠습니다. 안녕. <laughs>